사람에게 얕보이거나 무시당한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지 않습니까? 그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화를 내며 맞받아쳤습니까? 아니면 꾹 참고 속으로 삼켰습니까? 사실 무시당하는 순간 그 사람의 진짜 그릇이 드러납니다. 많은 이들이 감정적으로 흔들리거나 움츠러듭니다. 그러나 정말 강한 사람은 전혀 다른 반응을 합니다. 저 이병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대구에서 작은 상회를 시작했을 때 저는 수없이 얕보임을 당했습니다. 촌부가 무슨 장사를 하느냐, 그 차림으로 거래가 되겠느냐, 그런 조롱은 매일같이 쏟아졌습니다. 학벌도 없고 자본도 없고 배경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분명히 다짐했습니다. 반드시 신용으로, 품질로, 그리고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다고. 그때마다 저는 한 가지 마음의 문장을 떠올렸습니다. 얕보임은 끝이 아니라 성장의 시작이라는 것. 그 순간을 기회로 바꿀 수 있으면 모멸은 오히려 나를 키우는 걸음이 됩니다. 오늘 저는 제 인생을 걸고 지켜온 그 한마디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말은 저를 조롱에서 일으켜 세웠고 삼성이라는 이름을 세계에 울리게 한 힘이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여러분도 똑같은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경상남도 의령에서 태어나 청년 시절 대구로 향했다. 그때가 천구백삼십팔 년 스물여덟 살이었다. 자본도 부족하고 배경도 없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작은 상호 하나를 여는 일이었다. 그 이름이 바로 삼성상회였다. 쌀, 건어물, 국수 같은 잡화를 사고 파는 작은 가게였다. 그 시절 나는 누가 보아도 초라했다. 허름한 양복 한 벌, 손에는 낡은 가죽 장부와 만년필 하나. 나 스스로는 성심껏 준비한 것이었지만 대구의 큰 도매상 눈에는 그저 시골에서 올라온 풋내기에 불과했다. 고향을 떠날 때 어머니는 마지막으로 작은 보자기를 내 손에 쥐어주셨다. 그 안에는 집에서 지은 주먹밥 세 알과 직접 바느질한 수건 하나가 들어있었다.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병철아, 아무리 멀리 가도 네가 어디서 왔는지를 잊지 마라. 반드시 떳떳한 사람으로 서서 돌아와야 한다. 그 눈물 섞인 당부가 내 귀에 남아 있었다. 대구역에 도착했을 때 나는 낯선 인파에 휩쓸려 길을 잃을 뻔했다. 용기를 내어 깔끔한 양복을 입은 상인에게 길을 물었다. 삼성상회 거래를 하고 싶은데 어느 도매시장으로 가야 합니까? 그러자 그는 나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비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이 꼴로 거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시골 티가 풀풀 나는군.
그 순간 나는 얼굴이 붉어졌다. 그 시선 속에는 명백한 경멸이 있었다. 너 같은 촌부가 무슨 장사를 하겠느냐는 냉소였다. 나는 깊은 모멸감을 느꼈다. 학문도 없고 돈도 없고 뒷배경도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바로 어머니와의 약속이었다. 반드시 큰 사람이 되어 돌아가겠다는 다짐이었다. 상회를 차리고 난 뒤에도 사정은 다르지 않았다. 큰 거래처들은 나를 보자마자 속으로 비웃었다. 이 시골 상인에게 무엇을 기대하겠나? 고작 자빌이나 하다가 망하겠지. 매일같이 이런 시선과 말들을 견뎌야 했다. 어느 비 오는 밤, 나는 상회의 낡은 창고 안에서 홀로 남아 있었다. 바닥은 젖어 있었고 한쪽 구석에는 어머니가 쥐어주신 수건이 놓여 있었다. 나는 그것을 꼭 움켜쥔 채 주저앉았다. 그때 창고를 지키던 늙은 수위가 다가와 물었다. 젊은이 괴로운가? 나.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한참을 바라보다 조용히 말했다. 나도 한때는 네와 같았다. 비웃음도 당했고 무시도 당했다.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을 수없이 했다. 그러나 어느 날 깨달았다. 얕보임을 당하는 것 자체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얕보인 채로 끝내는 것이야말로 부끄러운 일이다. 그 말은 내 가슴을 깊게 찔렀다. 나는 그동안 얕보임을 두려워만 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얕봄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였다. 화를 내도 달라지지 않는다. 울어도 아무 의미 없다. 그러나 그 분한 마음을 힘으로 바꿀 수는 있었다. 그날 이후 나는 달라졌다. 더 이상 비웃음을 탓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것을 내 성장을 위한 양분으로 삼을 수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었다. 사람은 순풍만 불어서는 결코 강해지지 않는다. 맞바람을 온몸으로 맞을 때 비로소 단단해진다. 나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신용은 기업의 생명이다. 품질은 나의 무기다. 모멸은 성장의 씨앗이다. 이 다짐은 훗날 삼성상회가 수많은 위기와 비난 속에서도 꺾이지 않고 살아남게 만든 뿌리가 되었다. 삼성상회를 세운 직후 나는 몇 명 안 되는 직원들과 함께 매일같이 자루를 나르고 물건을 포장했다. 사무실이라 해도 허술한 판잣집이 전부였다. 그러나 내 마음에는 분명한 꿈이 있었다. 언젠가 전국을 아우르는 상인이 되겠다는 꿈, 더 나아가 조국을 부유하게 만들겠다는 이상이었다. 어느 겨울날 큰 거래처의 부장이 우리 상회를 찾아왔다. 만약 이 거래를 따내면 회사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기회였다. 나는 긴장된 마음으로 그를 맞이했다. 그러나 그는 창고와 사무실을 한 바퀴 둘러보더니 곧 표정을 찡그렸다. 이병철 사장, 여기는 마치 동네 구멍가게 같군요. 이런 허술한 곳에 어떻게 큰 물량을 맡기겠습니까? 인력도 부족하고 설비도 보잘것없습니다. 차라리 소규모 하청이나 하시오. 큰 일은 맡길 수 없소.
그 말은 내 가슴을 깊게 찔렀다. 사실 그의 말이 틀린 것은 아니었다. 우리 설비는 빈약했고 자본도 부족했다. 그러나 한 가지, 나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단 한 번도 품질을 속이거나 납기를 어긴 적이 없었다. 모든 거래에 혼을 담았다. 그런데도 그는 외형만 보고 나를 평가절하했다. 순간 화가 치밀어 올랐다. 하지만 동시에 창고 수위 노인이 해주었던 말이 떠올랐다. 얕보임은 부끄러운 게 아니다. 얕보인 채로 끝내는 게 부끄러운 것이다. 그때 내 입에서 저도 모르게 한마디가 튀어나왔다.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직 부족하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지적이 저희의 성장 씨앗이 될 것입니다. 그는 잠시 말을 잃은 듯 나를 바라보았다. 당황스러운 표정이었다. 원래라면 내가 분노하거나 억울해하며 항변할 줄 알았을 것이다. 그런데 뜻밖의 감사 인사를 하니 그 역시 더 이상 뭐라 할 수 없었다. 나는 이어서 덧붙였다. 저희는 비록 작은 상회이지만 거래를 맡기신다면 어디보다 성심껏 그리고 품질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반드시 실천에 옮겨 더 믿음을 얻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고개를 저으며 나갔지만 나는 이상하게 마음이 무겁지 않았다. 오히려 가르침을 얻은 듯 했다. 그날 밤 나는 스스로 다짐했다. 외형은 남루할 수 있다. 하지만 납기와 품질만큼은 누구도 흉내 낼 수 없게 만들자. 그 후 나는 미친 듯이 일했다. 설비를 조금씩 보강하고 거래 절차를 하나하나 개선했다. 직원들에게는 단 한 번의 지연도 단 한 건의 불량도 허락하지 않았다. 신용은 곧 생명이라는 말을 몸으로 각인시켰다. 반년 뒤 그 부장이 다시 상회를 찾아왔다. 그는 최근 시장에서 우리에 대한 평판을 들었다고 했다. 이 사장, 요즘 귀사에서 처리한 물량을 봤는데 실로 정직하고 성실하더군. 우리도 한 건 맡겨보겠소. 나는 깊이 허리를 숙였다. 그때 주신 지적 덕분에 저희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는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이런 반응은 처음이요. 보통은 원망하거나 불평만 하는데 당신은 다르구만. 그날 이후 내 철학은 더욱 뚜렷해졌다. 비난은 나를 무너뜨리는 독이 아니라 성장의 자양분이다. 상대가 나의 부족함을 알려주는 귀한 기회다. 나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실천에 옮겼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내 인생의 한마디가 완성되었다. 조롱은 품질로, 의심은 신용으로, 모든 지적은 성장의 씨앗이다. 이 말은 훗날 삼성의 경영 곳곳에 스며들어 위기 때마다 나와 회사를 지탱하는 정신적 버팀목이 되었다.
나는 작은 상회 시절부터 마음속에 새긴 한마디가 있었다. 조롱은 품질로, 의심은 신용으로, 모든 지적은 성장의 씨앗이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깨닫게 되었다. 이 말의 진짜 힘은 단순히 상대를 당황시키는 데 있지 않았다. 그보다 더 깊은 이유가 있었다. 사람은 누구나 공격을 할 때 상대가 화를 내거나 변명하거나 위축되기를 기대한다. 그것이 일반적인 반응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뜻밖에도 상대가 감사한다고 말하면 공격의 칼날이 무뎌져 버린다. 마치 불길에 물을 끼얹은 것처럼 힘이 빠져버린다. 더 중요한 것은 이 한마디가 내 마음을 지켜준다는 사실이었다. 얕보임과 비난에 상처받지 않고 오히려 성장의 재료로 삼을 수 있었다. 이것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강력한 마음의 무기였다. 수원 방적소를 세웠을 때도 똑같은 경험을 했다. 일본인 기술자가 우리 공정을 둘러보고 이렇게 말했다. 한국 상인이 방적을 한다고? 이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실험이지. 순간 가슴이 뜨거워졌지만 나는 차분히 대답했다. 귀한 지적 감사합니다. 알려주신 부족함을 채워 반드시 더 나아지겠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나는 데이터를 붙잡았다. 온도와 습도를 매일 측정하고 실의 굵기 텍스를 표준화했다. 고장이 잦은 기계는 교대마다 점검표를 붙여 불량률을 수치로 관리했다. 단순히 열심히 하자는 구호가 아니라 누구나 확인할 수 있는 수치와 기록으로 품질을 증명했다. 처음에는 쓸데없는 짓이라며 웃던 사람들이 있었다. 그러나 몇 달이 지나자 달라졌다. 불량률이 눈에 띄게 줄고 납기는 한 번도 어기는 법이 없었다. 거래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삼성은 작아도 믿을 수 있다. 나는 그때 다시 한번 깨달았다. 비난은 곧 성장의 설계도였다. 누군가의 공격적인 말은 사실 내 부족함을 보여주는 귀한 신호였다. 내가 해야 할 일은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곱씹고 개선책을 찾는 것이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태도는 나 자신을 강하게 만들었다. 밖에서 아무리 험한 말이 쏟아져도 내 마음은 상처받지 않았다. 오히려 아직 기대가 있으니 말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무관심이야말로 진짜 끝이었다. 수원 방적소 시절의 경험은 훗날 전자, 반도체, 중공업으로 나아갈 때에도 큰 힘이 되었다. 거대한 국제 경쟁 속에서도 나는 항상 되뇌었다. 지적은 씨앗이다. 감사로 받아들이면 반드시 성장으로 이어진다.
삼성상회가 자리를 잡자 나는 더 넓은 길을 바라보았다. 단순한 무역과 잡화에 머무를 수 없었다. 금융, 보험, 화학 같은 새로운 분야에 발을 디뎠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나는 또다시 수많은 조롱과 비웃음을 들어야 했다. 이 사장, 당신은 상인 출신이지 않은가? 제대로 된 학문적 배경도 없고 기술적 토대도 부족한데 금융이나 화학을 한다고 지나친 욕심 아닌가? 실제로 나는 이름난 대학을 나온 것도 아니었고 뒤에서 받쳐줄 정치적 세력도 없었다. 그들은 나를 향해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큰 기업은 결국 학벌과 자본을 가진 집안에서 나오는 법이지 당신 같은 촌부 출신에게는 벅찬 일이다. 그 말은 가슴 아팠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다. 이미 내 마음속에는 세 가지 기둥이 서 있었기 때문이다. 인재제일, 품질제일, 사업보국. 나는 답했다. 저에게는 학벌이나 배경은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람을 키우는 눈은 있습니다. 품질을 지켜낼 규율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겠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입니다. 그들은 의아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보통은 움츠러들거나 변명하거나 혹은 화를 낼 상황이었다. 그런데 오히려 또렷한 철학으로 대답했으니 말문이 막힌 것이다. 그러나 나는 말만 한 것이 아니었다. 낮에는 현장을 돌며 거래와 생산을 챙겼고 밤에는 회계와 법률, 화학 관련 서적을 붙잡았다. 전문가들을 찾아다니며 질문하고 배우기를 멈추지 않았다. 학벌은 없었지만 배움의 의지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다. 몇 년 뒤 나를 비웃던 사람들 중 한 명이 내 사무실을 찾아왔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이 사장, 처음에는 당신이 무모하다고 생각했소. 하지만 당신 회사에서 나온 보험 상품과 화학 제품을 보니 참으로 성실하고 꼼꼼하더군. 인정하지 않을 수 없소. 나는 고개 숙여 답했다. 그때 부족하다고 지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씀 덕분에 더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나는 확신했다. 인재제일, 품질제일, 사업보국이라는 세 기둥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었다. 그것은 조롱을 막아내는 방패였고 동시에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무기였다. 천구백육십구 년 나는 새로운 길을 열기로 했다. 바로 전자산업이었다. 당시 한국에서는 라디오, 티비 같은 전자제품은 선진국 기업의 전유물이라는 인식이 강했다. 하물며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잡화를 다루던 상회 출신인 내가 전자에 뛰어든다고 하니 사람들은 하나같이 고개를 저었다. 이 사장, 전자는 장난이 아닙니다.
기술도 자본도 없는 당신이 감히 해낼 수 있겠습니까? 괜히 손댔다가 큰 빚만 남길 겁니다. 그들의 말에는 냉소와 비웃음이 섞여 있었다. 어떤 이는 아예 내 앞에서 이렇게 말했다. 한국이 반도체를 한다고? 불가능한 꿈이지. 미국, 일본 기업도 수십 년 준비하는 판국에 당신이 무슨 수로? 순간 마음속에 화가 치밀었지만 나는 차분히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부족한 점을 일깨워 주셔서 고맙습니다. 반드시 더 배우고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후 나는 전자와 반도체 기술을 배우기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았다. 해외 전문가를 초청해 한 줄 한 줄 도면을 검토했고 공정마다 불량률을 기록하며 개선했다. 은행과 협력사를 찾아다니며 설득할 때도 똑같은 태도로 말했다. 오늘 주신 지적이 저희 성장의 씨앗입니다. 반드시 더 나아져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냉소적이던 사람들이 차츰 놀라기 시작했다. 몇 달 몇 년이 지나자 우리의 제품은 시장에서 성실함과 품질로 인정받았다. 해외 바이어는 말했다. 삼성은 아직 작지만 약속을 지키고 개선하는 회사다. 더 놀라운 일은 나를 가장 강하게 비웃던 이들 중 몇 명이 결국 우리 회사의 가장 든든한 협력자가 되었다는 사실이다. 어떤 이는 처음에는 반도체는 꿈일 뿐이라고 했지만 내가 수치와 성과로 증명하자 직접 와서 이렇게 말했다. 이 사장, 내가 당신을 오해했소. 그때는 무모하다고만 생각했는데 이렇게까지 배움과 개선을 멈추지 않는 줄은 몰랐소. 이제는 당신 곁에서 돕고 싶소. 나는 깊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그때의 지적 덕분에 우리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 후 그는 우리 회사의 가장 든든한 조언자가 되었고 어려운 시기마다 도움을 아끼지 않았다. 그때 나는 확신했다. 적을 동지로 바꾸는 힘은 감사 개선 재증명에 있다는 것을. 공격을 받았을 때 분노로 맞서면 영원히 적으로 남지만 감사로 받아들이고 실질적인 성장을 보여주면 결국 상대는 마음을 열 수밖에 없다. 이것이야말로 내가 전자와 반도체 산업에서 배운 사람과 신뢰의 마법이었다. 내가 평생 붙잡고 살아온 이 한마디는 결코 기업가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누구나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무기였다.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심지어 작은 거래처에서도 똑같이 힘을 발휘했다. 회사에서 상사에게 호된 질책을 받을 때를 떠올려 보라. 보통이라면 자존심이 상해 화를 내거나 낙심에 움츠러들 것이다. 그러나 이렇게 말해보라. 부장님, 귀한 지적 감사합니다. 아직 배울 점이 많다는 뜻이겠지요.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상사가 의아한 얼굴을 하겠지만 곧 태도가 바뀔 것이다. 질책이 단순한 꾸중에서 교육과 배려로 바뀌는 순간 관계가 달라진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아버지 시대는 끝났다, 지금은 다르다고 반박할 때 보통은 화를 내며 설교로 맞선다. 그러나 이렇게 대답하면 어떨까? 내 말이 옳다. 아직도 내가 배워야 할 점이 있다는 뜻이구나. 가르쳐줘서 고맙다. 처음에는 아들이 당황하지만 곧 태도가 변한다. 대화가 단절되지 않고 오히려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된다. 나는 실제로 이런 경험을 많이 보았다. 어느 친구는 대학생 아들과 갈등이 깊었는데 하루는 이렇게 말했다 한다. 네가 내게 이런 지적을 해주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 덕분에 내가 아직 배울 수 있다는 걸 알게 됐다. 그날 이후 아들은 아버지의 말을 더 귀 기울여 들었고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좋아졌다. 창업에서도 효과는 똑같다. 고객이 불만을 터뜨릴 때 보통은 변명하거나 책임을 피하고 싶어진다. 그러나 이렇게 말하면 상황이 달라진다. 귀한 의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개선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 순간 분노하던 고객도 표정이 누그러진다. 그리고 실제로 개선하면 그 고객이 오히려 가장 강력한 홍보자가 되기도 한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 이 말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다. 진심으로 감사해야 하고 정말로 개선해야 한다. 겉으로만 치장된 감사는 상대에게 통하지 않는다. 성실한 개선이 뒤따를 때 비로소 신뢰로 이어진다. 나는 칠십여 년의 세월 동안 이 한마디 덕분에 수없이 구원받았다. 비난받을 때마다, 얕보일 때마다 그 말이 내 마음을 지켜주었다. 그리고 그 순간순간이 삼성의 성장을 위한 동력이 되었다. 삼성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전자와 화학, 금융까지 발을 넓혔을 때조차 나를 향한 비난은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더 커졌다. 이병철은 무리한 확장을 하고 있다. 곧 무너질 것이다. 삼성이 반도체에 뛰어든 건 망상을 좇는 일이다. 이런 말들이 업계 곳곳에서 흘러나왔다. 나는 처음엔 서운했다. 이미 수많은 성과를 내고 있었는데 왜 여전히 조롱을 당해야 하는가? 그러나 곧 깨달았다. 비난은 무관심과 다르다. 정말로 가치가 없으면 아무도 말하지 않는다. 그저 무시할 뿐이다. 그러나 비난이 있다는 것은 내가 여전히 누군가에게 위협이 되고 주목받고 있다는 뜻이었다. 이 사실을 깨달은 순간 나는 더 이상 두려움이 사라졌다. 오히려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다. 아직 나를 얕보는 이가 있다는 건 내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다. 더 성장할 수 있다는 신호다. 대표적인 예가 반도체였다.
한국이 감히 칩을 이라는 조롱이 쏟아졌다. 하지만 나는 그 비난 속에서 기회를 보았다. 그들의 말은 동시에 너는 아직 그만큼 준비가 안 됐다는 지적이었다. 나는 그 지적을 곱씹으며 더 치열하게 준비했다. 공정 하나하나를 점검하고 글로벌 표준에 맞추며 인재를 길러냈다. 나중에 세계 시장에서 삼성이 당당히 반도체 강자로 우뚝 섰을 때 나는 속으로 되뇌었다. 비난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만큼 준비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 모멸이 바로 우리의 연료였다. 더 깊이 생각해보면 비난이야말로 나를 진정한 사람들과 가려주었다. 나를 무조건 깎아내리던 사람들 사이에서도 끝까지 응원하고 믿어준 이들이 있었다. 모멸을 경험했기에 진정으로 함께할 사람의 소중함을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었다. 결국 나는 이렇게 믿게 되었다. 무시는 사라짐이고 비난은 존재의 증거다. 비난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감사해야 한다. 그것이 나를 더 강하게 한다. 돌이켜보면 내 삶을 지탱해 준 것은 화려한 학벌도 거대한 자본도 아니었다. 언제나 나를 살린 것은 단 한마디였다. 조롱은 품질로, 의심은 신용으로, 모든 지적은 성장의 씨앗이다. 이 한마디 덕분에 나는 대구의 작은 상회에서 시작해 수많은 모멸을 견디며 성장할 수 있었다. 방적소에서, 전자사업에서, 그리고 반도체 도전 앞에서도 나는 언제나 이 말을 되뇌었다. 그 덕분에 분노에 휘둘리지 않고 비난을 성장의 연료로 삼을 수 있었다. 사람은 누구나 얕보임을 당한다. 회사에서, 가정에서, 거래처에서. 그러나 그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인생을 갈라놓는다. 나는 감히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다. 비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무시는 존재를 지워버리지만 비난은 여전히 기대가 남아있다는 증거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번 시도해보라. 누군가가 지적할 때, 얕보는 말을 할 때 속으로라도 이렇게 되뇌어보라. 고맙습니다. 이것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 순간 마음의 상처는 사라지고 오히려 성장의 씨앗이 심어진다. 내가 평생을 걸고 확인한 진실은 이것이다. 진정한 강함은 분노로 맞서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받아들이고 개선으로 증명하는 데 있다. 이제 여러분 차례다. 오늘 하루 작은 상황에서라도 이 한마디를 사용해보라. 그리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나누어 주길 바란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이의 용기가 될 것이다. 혹시 이 영상이 마음에 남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린다. 그것이 다음 이야기로 이어지는 큰 힘이 된다. 나는 진심으로 바란다. 여러분의 내일이 이 한마디 덕분에 더 단단하고 풍요로워지기를, 그리고 어떤 비난도 두려움이 아니라 성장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기를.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린다.